이달 2일 우리 학교 솔매문화관에서 2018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이 열렸습니다. 이번 입학식은 국어국문학과 이용규 학생이 신입생 대표로 선서를 외쳤습니다.
이번에 처음 들어왔으니까 잘 적응해서 한 학기 마무리 잘 하는 게 목표예요.
이어진 축사에서 우리 학교 권태환 총장은 신입생들에게 더 크고 나은 내일의 꿈을 키우라고 전했습니다. 오후 1시에는 오리엔테이션이 시작했습니다. 오리엔테이션은 장학 관련 설명회를 시작으로 어학 설명회인 글로벌 21, KT&G 상상유니브, 학내 대외활동 소개와 4대 폭력 예방교육이 진행됐습니다. 신입생의 밤에선 학생의 소개를 비롯해 동아리 공연으로 현장의 분위기를 뜨겁게 했습니다. 레크레이션은 다양한 게임이 진행되어 신입생들이 화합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가수 디셈버, 도끼, 헤이즈를 초청해 학생들을 열광케 했습니다. 성공적으로 끝마친 3월 2일 개강. 앞으로 신입생과 재학생 여러분의 아름다운 대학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AUBS 류영종입니다.